안녕하십니까. 어, 이번 시간에는 에, 우리가 여러가지 클립들을 어, 타임라인에 올리고 어, 이렇게 편집을 효과를 넣고 트랜지션을 넣고 타이틀을 만들고 이렇게 여러가지 작업을 해서 어, 편집을 다 마쳤을 경우에 이것을 하나의 파일로 어, 어떤 포맷의 파일로 만들어서 어, 저장하고 그것을 다시 인터넷에 에, 올리게 되겠습니다. 오늘은 이 제작하는 과정을 한번 보겠습니다. 자, 그럼 이렇게 에, 예, 간단히 예, 다른 효과들이나 이런 것은 뭐 실제로 적용을 하지 않고 이렇게 흉내만 내보겠습니다. 자, 이렇게 너무 긴 건 시간이 걸리니까 이렇게 줄이겠습니다. 다시 또 한번 클립을 올리고, 자, 이것도 좀 줄이겠습니다. 자, 그리고 타이틀도 만들고 효과도 넣었다고 가정하고, 그래 여기에 이제 트랜지션 효과만 함께 하면, 어, 지난 시간에 저지난 시간에 배웠죠. 여기 내 즐겨찾기에 가면 여러 가지 내가 좋아하는 트랜지션 효과들을 모아두었는데, 어, 이렇게 효과 한 개를 선택하고 여기 아이콘을 무작위 전환 효과를 클릭하면은 메뉴가 뜨죠. 그래서 크로스 전환을 딱 클릭하면 이렇게 사이에 아주 사이좋게 반반씩 이렇게 걸쳐서 트랜지션 효과가 이렇게 들어가게 됩니다. 플레이 해보면 자, 이렇게 효과가 나오죠. 예, 이렇게 됩니다. 그 지금 여러분들이 이 보는 이 프로그램은 십삼 버전에서는 제가 조금 문제가 있어서 십이 버전으로 지금 하고 있습니다. 똑같습니다. 그러니까 제 컴퓨터에 십삼 버전에 조금의 문제가 있어서 이걸로 사용하니까 양해하시기 바랍니다. 편집에서 다시 이제 제작으로 넘어갑니다. 제작을 클릭해서 제작 모드로 넘어가면은 이렇게 됩니다. 이쪽을 보시면은 어, 여기 여러 가지 이 사항들이 나와 있습니다. 사용 가능한 시간도 있고 뭐 남은 시간 이런 것들이 있는데 여기에 점 세 개가 보입니다. 여기 다른 데서 글로 쓴다면 브라우저라고 어, 쓸 것과 똑같습니다. 이걸 눌러서 이 경로를 우리가 바꿀 수가 있습니다. 자, 누르면 탐색기가 열리고 이 탐색기에서 이 저장할 폴더를 아주 정확하게 이렇게 찾아줘야 됩니다. 여기 가서 어, 여기 새 폴더라는 게 하나 있는데 여기를 넣겠습니다. 그리고 여기는 이름인데, 파일 이름인데 파일 이름이 프로듀스라고 자동으로 이렇게 나옵니다. 이렇게 된 것은 좀 그하니까 내가 이름을 지었어. 어, 막 테스트라고 한번 테스트라고 지어 보겠습니다. 그리고 요 파일 형식은 다시 생각할 거 없습니다. 다시 저쪽에서 정할 수 있으니까 일단 저장을 클릭하고 어, 이렇게 이제 위치와 이름만 정했습니다. 요쪽을 왔어. 여기 보시면은 에이브이아이도 있고 엠피투도 있고 이렇게 여러 가지가 있습니다. 여기에 더블유엠브이를 선택을 하면 여기 확장자가 더블유엠브이 됩니다. 만약 에이브이아이를 선택하면 여기 보세요. 에이브이아이가 됐죠. 이렇게 됩니다. 그 이 밑에 사항들도 바뀌죠. 자, 더블유엠브이를 하면은 여기도 바뀌고 여기도 더블유엠브이가 됐습니다. 어, 프로필 유형이라는 것을 이걸 눌러서 어, 여기에 천이백팔십에 칠백이십 이십사 피 이것을 권장합니다. 클릭하고 이렇게 해놓고 이제 시작을 클릭하면 이것이 예, 파일로 이제 저장이 됩니다. 자, 시작을 누르면은 이렇게 쭉 이렇게 시간이, 이 시간은 컴퓨터의 사양에 따라서 빨리 되는 것이 있고 조금 천천히 되는 것이 있고 그렇게 되겠습니다. 어, 그러나 이 사이버링크가 Rendering 하는데 가장 시간이 짧게 걸린다고 어, 뭐 세계적으로 제일 위라고 제일 빠르다고 이렇게 주장하면서 제가 보기에도 상당히 좀 빠릅니다. 제일 빠른 걸로 기억이 됩니다. 자, 그러면 이제 에, 다 됐습니다. 이걸 내리고 만약에 에, 탐색기를 열어서 한번 본다면은 어, 요 새 폴더 안에 들어있죠. 보세요. 요것이 에, 조금 전에 우리가 만들었던 그것입니다. 클릭을 해보면은 이렇게 이렇게 만들어졌습니다. 자, 이렇게 해서 우리가 어떤 포맷으로 파일을 최종적으로 Rendering 하는 것을 보았습니다. 예.